유치원 끝났다, 라임아. 그치?
응.
왜 신호가 빨간불이네? 집에 빨리 가서 사탕 먹어야 되는데. 라임아, 나 먼저 갈게.
아! 안 돼! 위험해! 가지마!
빨간불이지만 난 갈 거야.
우와!
끼!
신고가 들어왔어. 오징어가 위험하대. 우리 모두 출동하자.
가지마!
깜짝이야.
<laughs>
야, 뭐야. 얘 뭐야? 너무 빨리 왔어? 너무 빨리 왔어? 다 망가졌잖아. <laughs>
해리 출동!
야, 오징어. 너 그렇게 빨간불인데 신호 무시하고 가면 되는 거예요?
<laughs>
안 되는 거예요? 라임이도 얘기해봐요. 되는 거예요? 안 되는 거예요?
되는 거야, 안 되는 거야?
아, 나는 집에 빨리 가서 사탕 먹으려고 그랬죠. 미안해요. 내가 잘못한 것 같아요.
차가 다닐 때는 조심조심 해가지고, 녹색 불인가? 빨간불인가 항상 보고 다녀야 되고.
맞아, 맞아. 라임이 맞아. 오징어야, 너도 <laughs> 꼭 파란불일 때 건너가도록 해라.
<laughs> 내, 녹색 불이라고 했잖아. 근데
녹색불일 때 건너가라.
사람, 내 사람, 내 사람.
알았지, 오징어야?
<laughs> 아, 오징어.
네, 알았어요.
<laughs>
라임아, 우리 신호 기다렸다 녹색불 되면 가자.
응. 근데 녹색 불이 됐대.
녹색불 양쪽, 이쪽, 저쪽 보고 건너가요.
라임튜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임이의
아빠, 아빠, 아빠.
오징어에 해야지.
뭐?
오징어에.
<laughs> 오징어에?
장난감 놀이. 우와!
우와! 오늘 뭐 할 겁니까? 오늘 뭐 할 거예요?
엄마 뱃속이 왜 이래? 우와!
뱃속에 왜 이래? 이야, 이거 뭐야?
아, 왜 줄까? 보여줄까?
오징어는 안 보여줄 거야.
<laughs>
오징어는 안 보여줄 거야.
오징어야. <laughs>
로보카폴리 입체 모형 만들기를 라임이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볼까요?
정말 박스하기 쉽다. 안 고장난다, 이거는. 아이, 아이.
꺼내보자. 따따따, 우.
와, 와.
이야. 아, 입체 카드인데요. 이렇게. 왜 웃는 거야?
이거 웃기잖아.
얘 누군지 모르겠어. 귀엽게 생겼다. 이거는 특징이 칼도 필요 없고 풀도 필요 없어요.
왜 이래요? 왜요?
그냥
끼는 거잖아요.
딱 뜯어갖고 끼는 거예요.
끼워.
아빠랑 같이 하면은 뭐든지 다 뚝딱뚝딱이야. 아빠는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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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딱딱 선생이거든.
아니야, 오징어로겠지.
<laughs>
<laughs> 오징어 오징어.
뚝딱 선생 할 거야. 아!
<laughs> 오징어.
<laughs>
<laughs>
굉장히 많다. 많은데 우리가 뚝딱뚝딱 굉장히 빨리 오징어 해봅시다.
오징어요? 아, 오정이, 오징어.
오!
<laughs>
<laughs> 자, 이렇게 많아요. 뭐가 4개나 돼 있네요. 4개나 들어있어요.
내가 이렇게 해요.
어떤 거 해볼까요?
엠버, 엠버, 엠버.
엠버. 아, 엠버.
뚝딱뚝딱 만들기.
뚝딱뚝딱 만들기.
딱 만들기. 오징어 주물주물. 오징어 주물주물.
이번엔 또 4번 귀를 한번 또 만들어주고요.
<laughs>
침, 아, 침.
오늘의 문제. 신호를 건널 땐 신호등이 어떤 색일 때 길을 건너야 할까요? 정답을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. 다른 영상들도 시청해주시면 라임이가 기뻐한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